자, 세상을 쥐는 힘, 문제공학. 자, 다시 이제 우리 토론법에 대해서 들어갈 건데요. 자, 그럼 크리에이터 저번 시간 했죠. 자, 크리에이터가 이렇게 중요한지 몰랐다. 예, 정말 중요해요. 크리에이터를 어떤 사람으로 선정하느냐. 그래서 저는 크리에이터를 선정하는 이제 방법론이 있어요. 어떤 영상을 보여주고 그 영상에서 주제어 찾아내고, 그리고 그것들에 대한 교훈 찾아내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정확한 정의화를 잘했는지를 이렇게 분석하는 테이블이 있거든요. 예. 뭐 궁금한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관련해 갖고 그러한 내용. 제 블로그나 제 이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문제공학 박사로 검색을 해보세요. 자, 어찌 됐던 간에 그런 어떤 부분으로서 우리가 이 크리에이터를 선정을 하는데, 아까도 <coughs> 죄송합니다. 잠깐 얘기했죠. 퍼실리테이터가 그럼 뭐냐? 자, 중요한 개념이죠. 처음 듣는 개념일 거예요. 하긴 크리에이터도 제가 이름 붙인 개념, 새로운 개념이긴 해요. 근데 퍼실리테이터 내가 이름 붙인 건 아니에요. 자, 퍼실리테이터는 사람과 사람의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힘, facilitation. 자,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사람의 능력을 촉진시키고 상승 효과를 만드는 것. 그 결과 집단에 의한 문제 해결, 아이디어 창출, 합의 형성, 교육 및 학습, 조직 변혁, 자기 표현, 성장 등 다양한 지식 창조 활동을 지원하고 촉진하는 것이 바로 facilitation입니다. 아, 이거 되게 중요한 거군요. 맞습니다. 되게 중요한 겁니다. 오히려 조직에서 신경 쓰는 건 능력 있는 사람보다도 이런 사람을 영입하는 겁니다. 정말 똑똑한 사람 한 사람이 10,000명을 먹여 살린다? 개소리고요. 정말로 똑똑한, 아니, 쓸모있는 facilitation 한 사람이 10사람을 10,000사람으로 만듭니다. 예. 바로 이러한 facilitator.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크리에이터도 만만치 않아요. 예, 크리에이터도 바로 이러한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이거 한번 정리해봤어요. 자, 팀장. 팀장은 진도관리, 목표 자원 배분, 진도관리, 그리고 뭐예요? 압력 배제, 예. 쓰기가 보여서 뺐는데, 자, 내부 자원의 활용. 자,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채널 및 정보 활동을 하고요. 대외적으로 팀원 차출, 업무 협조 요청, 압력 배제. 자, 대내적으로는 방향 조정, 예, 숲과 나무, 나무에서 숲으로 방향 잃지 않도록 또 팀원 활동 평가, 예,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그리고 굉장히 어떻다 그랬죠? 중간자적이고 자기 의견 제시보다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잘 정의 내리고 조율해주고 방향을 잡아주는 사람. 예, 이런 사람이 바로 팀장입니다. 네, 중요한 회사에서의 회의, 예, 사장님들 이제부터 이럴 수 없으면 그냥 회의 주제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세요. 자꾸 사장님이 하시면 자꾸 blame이 되죠? 예, 이런 회의 하시면 안 돼요. 아무도 얘기 안 해요. 회사에서 수없이 많은 문제가 있어도 누구도 얘기하지 않아요. 자, 어찌됐든 간에 팀장, 그리고 촉진자, facilitator, 팀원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일정 조율, 뭐, 아까 읽었으니까, 예, 그런 내용들. 자, 크리에이터는 한번 좀 제가 읽어볼게요. 자, 크리에이터는 서술적 표현을 간결하고 명료하게 정의 내리는 작가로서의 작업. 물론 팀장이 서술적인 표현들 그리고 아직 저간 부분들을 정리해주는 그런 김관용 씨 같은, 정관용 씨 같은 그런 멋진 능력을 가진 분이라면 뭐 더 좋겠지만 대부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크리에이터가 이 역할을 훨씬 대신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많이 봤어요. 예, 그래서 크리에이터, 똑똑한 크리에이터가 정말 팀 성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서술적 표현을 간결하고 명료하게 정의 내리는 작가로서의 작업을 크리에이터가 하고요. 인지화 도구, 그림 도형표, 계층적 구조를 활용해서 진행 및 발표용 자료를 제작하고, 왜? 제가 문제공학의 툴 57개 툴이 있죠. 문제공학 툴 하나하나 보면 다 그림이에요. 예, 표, 아니면 도표, 뭐 그런 것들이 있지, 뭐 텍스트로 이렇게 하지 않아요. 결국 이런 어떤 인지화 도구들을 잘 쓰는 게 자료를 정리하고 만드는 데 있어서 기획과 문제 해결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고요. 자, 팀원이 자신의 아이디어 제출한 메모, 뭐 아이디어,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아이디어들을 gathering하고 모으고 그리고 다시 정리하는 작업을 의미해요. 자, 그리고 뭐 중간적 입장에서 팀장의 촉진자의 실행조율과 합의를 위한 공통 요소를 추출하는 사람, 뭐 한마디로 크리에이터의 유무 그리고 크리에이터의 역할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더라. 그래서 저는 이제 학생들 이제 과제를 이런 식으로 많이 진행을 하는데, 똑똑한 크리에이터 하나가 그 팀의 A 플러스 점수를 잡아가더라고요. 진짜로. 예. 팀장이 버벅거려도 크리에이터만 똑똑하면 뭐 A예요. 자, 그리고 팀원 열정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분리작업 및 통합 작업에 대한 토론, 자료 수집, 정보 탐색 활동, 협조적 참여와 갈등의 조기 해소, 자, 휴식 시 퇴근 후에도 항시 문제에 대한 원인 요소들에 대한 아이디어 취합 및 메모를 하는 사람. 자, 그러면 아이디어, 예, 뭐든지 한번 이렇게 집중을 하면 아이디어들이 나오죠. 저는 아이디어로 해서 하는 습관이 있어요. 뭘까요? 예, 저는 스마트폰을 항시 손 주변에 두고 자요. 그리고 녹음 버튼을 켜놔요. 왜? 자다가 생각이 날 때가 많거든요. 사람은 의식이 풀릴 때 아이디어가 막 솟아나요. 그쵸? 그게 바로 잠들기 직전이에요. 근데 아, 이거 좋은 생각이야. 내일 아침에 적어야지. 그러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생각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옛날 스마트폰 이전에는 볼펜 한 대여섯 개 던져놓고 스케치북 하나 옆에 놔두고 자요. 그러다가 생각나면 볼펜 이렇게 뒤집어서 볼펜 찾아갖고 스케치북에다 큰 글씨로 적어놔요. 단어형으로, 키워드로. 그럼 다음날 아침에 딱 보면 아, 내가 이 생각했었지 하고 기억이 나더라고요. 잠잘 때 이 습관. 근데 요즘은 스마트폰 바로 녹음을 하거나 바로 메모를 하거나 참 좋은 세상이죠. 근데 스마트폰 그 부분이 좀 저거하다 그러면 저처럼 스케치북에 볼펜 대여섯 개 던져보세요. 예, 이것도 좋은 방법이죠. 자, 이런 식으로 팀원 전체가 아이디어를 모으고 집중하는 그러한 부분으로서 회의를 진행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자, 세상을 지키는 힘, 문제공학 화이팅!